고대 근동의 심장부에 우뚝 솟아있던 도시가 하나 있었습니다. 니느웨. 앗시리아 제국의 수도이자 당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화려한 도시였습니다. 그 성벽은 하늘을 찌를 듯 높았고 그 궁전은 약탈한 보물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함 뒤에는 어둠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피로 얼룩진 역사, 잔혹함으로 쌓아올린 제국의 영광이었습니다. 수백 년 동안 아시리아는 주변 민족들을 무자비하게 짓밟았습니다. 그들의 군대가 지나간 자리에는 오직 재와 눈물만이 남았습니다. 정복당한 왕들은 사슬에 묶여 개처럼 끌려갔고 포로들은 말뚝에 꿰어져 길가에 전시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북왕국은 그들의 칼날 아래 무너졌고 유다는 공포 속에서 떨며 조공을 바쳐야 했습니다. 니느웨는 피정복민들의 신음과 비명 위에 세워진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약 150년 전 요나라는 선지자가 니느웨에 파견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마지못해 그곳에 가서 외쳤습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놀랍게도 그 거대한 도시가 회개했습니다. 왕부터 백성까지 심지어 가축까지 굵은 베를 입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고 심판을 거두셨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렀습니다. 한 세대, 두 세대가 지나가면서 니느웨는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니, 어쩌면 더 악해졌을지도 모릅니다. 회개의 기억은 희미해졌고 교만과 폭력이 다시 도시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힘을 신뢰했고 군사력을 자랑했으며 약한 자들을 더욱 무자비하게 짓밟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잊혀졌고 그들의 마음은 다시 강팍해졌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은 또 다른 선지자를 일으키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나훔, 위로라는 뜻을 가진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전할 메시지는 니느웨에게는 위로가 아니라 심판이었습니다. 반대로 오랫동안 억압받아온 유다에게는 참된 위로였습니다. 나훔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선포는 충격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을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훔은 하나님의 또 다른 속성을 드러냅니다. 그분의 분노, 그분의 질투, 그분의 정의입니다. 여호와는 원수에게 보복하시며 대적에게 진노를 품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이 분노는 변덕스러운 인간의 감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거룩한 분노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불의를 보고 끓어오르시는 정의의 불꽃입니다. 억울하게 죽어간 수많은 영혼들의 피가 땅에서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짓밟힌 과부들과 고아들의 눈물이 하늘에 상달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지만 그 인내에도 끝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죄를 결코 면하게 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더디 노하시지만 그 권능이 크시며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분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 가운데 있습니다. 구름은 그분의 발에 티끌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때 자연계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그분이 바다를 꾸짖으시면 바다가 마르고 모든 강이 말라버립니다. 바산과 갈멜의 울창한 숲이 쇠잔해지고 레바논의 자랑인 백향목들도 시들어버립니다. 그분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고 작은 언덕들도 녹아내립니다. 그분의 임재 앞에서 땅은 솟아오르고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모든 것들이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누가 감히 그분의 분노 앞에 서겠습니까? 누가 그분의 진노의 맹렬함을 감당하겠습니까? 그분의 분노는 불처럼 쏟아지고 바위들도 그분으로 인하여 깨어집니다. 그러나 여기서 나훔은 놀라운 반전을 제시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십니다. 그분을 의지하는 자들을 아시고 돌보십니다. 같은 하나님이시지만 그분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 전혀 다른 경험을 하게 됩니다. 교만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소멸시키는 불이시지만 겸손하게 그분께 피하는 자들에게는 안전한 요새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양면성입니다. 사랑과 정의, 자비와 심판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분이십니다. 니느웨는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했지만 그것을 짓밟았습니다. 그들은 기회를 낭비했습니다. 이제 그들이 경험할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나훔의 예언은 이제 구체적으로 니느웨를 향합니다. 홍수가 넘침같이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항하려는 모든 계획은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모의해도 소용없습니다. 여호와께서 한 번 재앙을 내리시면 두 번 다시 그런 재앙이 일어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전히 진멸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시덤불처럼 서로 엉키고 술에 취한 것처럼 비틀거리던 그들이 마른 지푸라기처럼 완전히 불살라질 것입니다. 니느웨여, 네게서 악을 도모하는 자가 나왔습니다. 벨리알의 꾀를 베푸는 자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멍에가 깨어지고 그 결박이 끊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훔은 유다를 향해 놀라운 선포를 합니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으라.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지나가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반가운 소식입니까? 오랫동안 앗시리아의 위협 아래 살아온 유다에게 이것은 해방의 선언이었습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대적을 제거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심판의 장면이 생생하게 펼쳐집니다. 파괴자가 니느웨를 향해 올라옵니다. 성을 지키는 자들아, 망대를 지키라, 길을 파수하라, 허리를 견고히 묶고 힘을 크게 굳게 하라. 하지만 모든 준비가 소용없을 것입니다. 적군이 이미 성문 앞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영광도 회복하십니다. 왜냐하면 노략자들이 그들을 노략하여 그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보복의 시간이 왔습니다. 전쟁의 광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무사들은 진홍빛 옷을 입었습니다. 전쟁 준비의 날 병거의 철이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합니다. 병거들이 거리에서 미친 듯이 달리고 대로에서 이리저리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 모습이 횃불 같고 번개같이 빠릅니다. 니느웨의 왕이 자기의 장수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들이 달려가지만 걸음이 비틀거립니다. 성벽에 급히 올라가 공격을 막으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성문들이 열리고 궁전이 무너집니다. 정복이 선언되고 왕비가 벗겨져 끌려갑니다. 시녀들이 비둘기같이 가슴을 치며 슬피 울부짖습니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재물이 모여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이 도망칩니다. 서라, 서라 외치는 소리가 들리지만 돌아보는 자가 없습니다. 모두가 자기 목숨을 살리기에 급급합니다. 은을 노력하라, 금을 노력하라. 정복자들의 외침이 울려 퍼집니다. 쌓은 것이 무한하고 모든 보배로운 기구가 풍부했던 그 도시가 약탈당합니다. 그 모든 영광이 하루아침에 사라집니다. 니느웨는 공허하고 황폐하고 적막해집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높고 무릎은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고 모든 얼굴이 빛을 잃습니다. 나훔은 비꼬는 듯이 묻습니다. 이제 사자들의 굴이 어디 있습니까? 젊은 사자가 먹이를 먹던 곳이 어디 있습니까? 전에는 수사자와 암사자와 사자 새끼가 그곳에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습니다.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 암사자를 위하여 무엇을 목 졸라 죽이고 그 굴의 먹이를 그 처소에 찢은 것을 채웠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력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사자들의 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화 있을진저 피의 성, 거짓과 포악이 가득한 성, 약탈이 떠나지 않는 도시여. 채찍 치는 소리, 바퀴 굴러가는 요란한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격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 당한 자의 떼, 시체 더미들, 무수한 시체로 사람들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집니다. 이 모든 것이 왜 일어났습니까? 아름답고 요염한 기생, 요술의 주인된 그가 그 음행으로 나라들을 미혹하고 그 요술로 족속들을 미혹하였기 때문입니다. 니느웨는 그 아름다움과 부와 권력으로 다른 나라들을 유혹하고 타락시켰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수치가 드러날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언하십니다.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치마를 걷어 네 얼굴까지 이르게 하여 네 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곳을 나라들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한 물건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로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려 하리라. 나훔은 역사적 교훈을 제시합니다. 니느웨여, 네가 노아몬보다 나은가? 노아몬, 즉 이집트의 테베는 강들 사이에 있었고 물이 둘렸으며 바다가 그 성루가 되었고 물이 그 성벽이 되었습니다. 구스와 애굽이 그 힘이 되어 한이 없었고 북과 루빔이 그의 돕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성도 사로잡혀갔고 그 어린 아이들도 길 모퉁이 모퉁이에 메어침을 당하였으며 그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 모든 대인은 사슬에 결박되었습니다. 니느웨여, 너도 취한 바 되어 숨을 것이며 너도 대적으로 인하여 피난처를 찾아보게 될 것입니다. 네 모든 산성들은 무화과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을 것입니다. 네 군사들은 여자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너의 대적 앞에 넓게 열려 있을 것이며 불이 네 빗장을 살라버릴 것입니다. 니느웨야, 포위를 대비하여 물을 길어두고 네 산성들을 견고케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그러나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메뚜기가 먹는 것 같이 할 것입니다. 메뚜기 같이 스스로 많게 하고 황충같이 스스로 많게 해보라. 네 상고가 하늘의 별보다 많더니 황충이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네 방백은 황충 같고 네 대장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아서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그리고 마지막 선고가 내려집니다. 앗시리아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인하여 손뼉을 치나니 이는 네 악행을 늘 받지 않은 자가 없음이 아니냐? 이 마지막 구절이 얼마나 의미심장합니까? 네 악행을 늘 받지 않은 자가 없음이 아니냐? 니느웨가 멸망할 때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모든 나라가 손뼉을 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모두가 니느웨의 악행으로 고통받았기 때문입니다. 나훔의 예언은 역사 속에서 정확하게 성취되었습니다. 주전 612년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이 니느웨를 공격했습니다. 티그리스 강이 범람하여 성벽 일부가 무너졌고 적군이 그 틈으로 들어왔습니다. 나훔이 예언한 대로 강이 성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불과 석 달의 포위 끝에 그 위대했던 도시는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왕과 그의 가족은 궁전에 불을 지르고 그 안에서 죽었습니다. 니느웨의 멸망은 너무나 철저해서 후대 사람들은 그 도시가 어디에 있었는지조차 잊어버렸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들도 니느웨를 전설적인 도시로 여겼습니다. 19세기의 고고학자들이 그 폐허를 발굴하기 전까지 니느웨는 역사에서 지워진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완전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나훔의 메시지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정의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불의를 보고 침묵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약자를 짓밟는 자들, 죄 없는 피를 흘리는 자들, 교만하게 악을 행하는 자들을 결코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심판은 더디게 올 수 있지만 반드시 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자비를 기억해야 합니다. 니느웨에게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요나를 통해 회개할 기회를 주셨고 그들이 돌아왔을 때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 자비를 계속 거절하면 결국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로 겸손의 중요성을 기억해야 합니다.
니느웨의 멸망은 교만의 결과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힘을 믿었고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그들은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증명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교만은 결국 멸망으로 이어집니다. 넷째로 억압받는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아야 합니다. 나훔의 이름이 위로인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의 메시지는 니느웨에게는 심판이었지만 유다에게는 위로였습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자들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약자의 편에 서시는 분입니다. 정의가 지연될 수는 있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니느웨의 이야기는 우리 시대에도 반복됩니다. 힘으로 세운 제국들, 불의로 쌓은 부들, 거짓으로 유지되는 영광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나훔의 메시지는 선포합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무너질 것이라고. 동시에 어둠 속에서 신음하는 이들에게 나훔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정의가 승리할 것입니다. 악인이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못할 날이 올 것입니다. 나훔서는 짧지만 강렬한 책입니다. 단 3장 안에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와 자비로운 위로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역사가 무작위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의로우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증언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교만한 니느웨의 편입니까? 아니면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유다의 편입니까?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면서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까? 나훔의 외침은 오늘도 울려 퍼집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십니다. 그분을 의지하는 자들을 아십니다. 그러나 그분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넘치는 홍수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실 것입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제국들이 일어나고 무너지지만 하나님의 왕국은 영원합니다. 힘 있는 자들이 교만하게 행하지만 결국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정의가 지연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니느웨의 폐허는 오늘도 이라크의 모술 근처에 남아 있습니다. 한때 세계의 중심이었던 그곳은 이제 먼지 속에 묻혀 있습니다. 그것은 침묵하는 설교입니다. 하나님 없는 영광이 얼마나 덧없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니느웨는 사라졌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공동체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나훔이 선포한 위로는 세대를 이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은 복수가 아니라 정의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억울한 자들을 위해 싸우시고 약한 자들을 보호하시며 교만한 자들을 낮추십니다. 이것이 우주의 도덕적 질서입니다. 니느웨의 멸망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어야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삶의 결말이 어떠한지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에게는 위로와 희망이 됩니다. 그분은 환난 날에 산성이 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나훔의 메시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오늘도 선포되고 있습니다. 힘으로 세운 모든 것은 무너질 것입니다. 거짓으로 쌓은 영광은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영원한 반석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